Be more vigilant.
아! 씨, 아, 야, 그걸 때리고 죽냐? 아, 나 진짜. 여기 분명히 상호작용이나 object가 있으니까는 여기 몹들이 있던 걸 텐데? 어? 아, 역시 있죠? 오길 잘했어. 방어 불가 스킬 사용하시고 계속 잡기를 점점점 하시는데 그게 뭐예요? 방어 불가 스킬이 뭐예요? 제가 피스키퍼를 안 했잖아. 몰라요. 잘 가시게나? 오, 안 죽었어요. 이러면 죽죠?
Stone is trustworthy, I think. Crude, but trustworthy.
나 이거 왜 배찌르기 못하냐, 왜? 아니, 왜 배찌르기 못하냐? 다시 한번. 아니, 왜 배찌르기 못해? 지금 쓰시는 거 방패 부서진 것처럼 보이는 스킬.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거 쓰면 이거 평타만 써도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거 쓰고 평타 쓰면 배찌르기 나가는 건데요, 그냥? 지가 알아서? 제가 쓰고 있는 게 평타입니다. 오씨, 좀 빡세다. 됐다.
This path is much like I remember it.
아씨, 이걸 또 맞았어, 또. 방향키 오른쪽으로 하는 거요? 아, 그쵸. 저거 하면 평타만 써도 됩니다. 근데 그게 연습하는 겸해서 하는 거예요. 예. 아, 이거 피스키퍼 저 배터리 찌르는 거 타이밍 어렵네, 생각보다. 박자 연습이 필요하네요. 어쩐지 그 대회 영상 봤는데 찌르기를 끝까지 못 찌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대회에서도 심지어. 이렇게 가끔 당황하거나 이러면 안 되나 봐요.
Hver gæti þetta verið? Undirbúið bardaga!
다시 한번. 아, 대충 타이밍 알겠다 이제. 대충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타이밍 알겠다. 모르겠다. <laughs> 하다 보면 알겠죠 뭐. 이건 뭐야? 무너뜨리기 이거 필요 없고요. 여기 있는 이유는 뭔가 상호작용하는 게 있으니까 저 친구들이 있는 거죠?
Varlega, þetta er óvinurinn!
들어와.
Þetta er óvinurinn! Ræður ekki við alvöru
오, 잠깐만. 잘 가시게나?
Í röð!
들어와 너네도. 밀어서 죽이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 이런 데선. 보니까 쟤네들은 저를 안 미는 것 같아. 들어와. 안 들어오네? 잘 가시고. 너도 일로와.
Apollyon was right.
들어와.
The cold is keeping the Warborn at bay.
<laughs> 야 그러지 이 자식들아. 이거 뭐가 있을 텐데? 상호작용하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아이 젠장. 이런 낚시를. 이거 봐, 나 타이밍 알았잖아 지금 여러분들. 타이밍 알았잖아요 제가. 얘 혼자 죽겠다 이제. 잘가.
It's so cold.
난 내가 죽이는 거보다 그냥 내가 죽는 거 보는 게 더 좋은 거 같아. 들어와.
Þetta tekur fljótt af.
다시 한번.
스토리 어떻냐고요? 스토리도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스토리가 약간은 tutorial 격인 것 같아요. 모든 캐릭터 다 체험시켜주고 우리 게이머들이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약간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 저거 뭐야 저거? 스토리 일단은 재밌어요. 저는 필요 없겠고.
Óvinurinn er hérna. Óvinurinn er þarna. Verið viðbúnir. Óvinurinn nálgast.
배트 찔러주고.
Stone would be dead if not for that warden.
아, 이 두 마리가 있는 게 좀 짜증나네. 잠깐만, 타이밍 연습 좀. 어, shit! 잠깐만. 어우, 어! 아니, 설마 checkpoint 없다 그랬는데? 와, 조졌다. 이거 처음부터 해야 되네요. 여러분들 다 skip하겠습니다 그냥. 아, 전초기지로 이동합시다 우리.
Þú hefðir aldrei átt að berjast.
아, 환장하겠네 진짜.
Apollyon asked me to clear the way, so of course I obeyed.
아, 이거 배때지 찌르기 연습한다고 아, 염병을 했어요. 아, 진짜.
Þú hefðir aldrei átt að berjast við mig.
아, 진짜 쇼를 했어, 쇼를 했어. 어? 어? 나 먼저 간다잉.
These Vikings should be more vigilant.
저는 이만. 잠깐, 이건 먹고 가야 돼.
Óvinurinn er mættur.
으.
Verið viðbúnir.
나 먼저 간다.
The volcano's cloud has withered this place.
Þetta er óvinurinn.
스팀판은 2시부터 오픈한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The volcano's cloud has withered this place.
패스 패스! 얘는 다 지나가겠습니다 그냥. 사실 그냥 지나갔어도 됐는데 전부. 아나. 아까 여기서 제가 죽었죠 님들.
Stund! Náið þeim! Ég heyrði athugum hvað við finnum.
저 위에 뭔가 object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나요? 없네요. 플스랑 PC랑 서버 아마 따로 있을 겁니다. 아마도 제가 알기로. 이건 먹어야 되죠?
I had an idea.
목표 완료. 얘는 낙하 공격. 원콤이죠?
Getting inside was easier than I expected.
야, 내가 너랑 싸울 시간이 없다.
I'm getting an idea.
미안하다. 근데 인공지능이 살짝 바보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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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I was pretty sure this was going to work.
저 뭐야? 아, 못 나오게 문을 닫아놨고요. 영리해. 역시 사람들은 머리를 써야 돼요. 석사 출신인가? 파괴한 무게추. 무게추를 파괴하라는데 이쪽에 뭐 하나 있나 본데? 그죠? 잠깐, 너네는 내가 잠깐 패스. 아, 여기가 아니네? 일로 가야 되나봐요. 아, 싸워야 돼?
What would happen if I pulled that lever?
야야야야! 오, 다행이다. 요거 상호작용할 때는 무적이네.
What do you suppose?
무적 판정. 다행이다.
I should pull that one, I think.
다행이다. <laughs> 야, 얘들아, 나 지금 무적인데?
Now where's the central mechanism?
나 무적인데 너네 나랑 싸울 거야? 새로운 미션 목표. 승강기 장치로 이동하래요. 승강기 장치가 어딨니? 이 건물 안에 있나봐요. 이쪽으로 어디로 가는 건가 본데? 그죠? 오, 쉣! 여기 아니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왔던 길 또 왔어요. 너네 잠깐 일로 나와봐. 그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옌병. 맞추기도 힘들어. 지금 어떻게 가는 거지? 아, 건물 안에 사다리 있었다고요? 아, 그래요? 네, 그걸 못 봤네. 잠시만요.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사다리가 어딨어? 아예 건물 안에? 여기에? 아, 여기 있네요. 나 먼저 갈게.
If I understood this contraption, raising the elevator now should prove exciting.
아, 나 진짜.
Just needed one more push.
다행이다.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뭐야? <laughs> 경례하고 가네? 아니, 난이도가 매우 어려움 치고는 매우 쉬운데?
Path's clear. Impressive.
Don't encourage her.
그냥 다 패스하고 안 잡고 그냥 미션만 수행해도 되나 보네요. 네. 일단 피스키퍼는 내 스타일 아니야. 일단 피스키퍼는 패스. 스토리 레벨 9. 특수기 하나 생겼네요. 저거 깃발인가? 뭐 회복시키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최대 생명력이 증가. 이건 패시브구나.
The Fortress of Sverngard, my goal.
자, 양떼의 숨은 늑대. 아이고, 그 스토리가 생각보다 좀 길게 만들어졌네요.
For too long, the true warriors among the Vikings had been held back by the chains of social bonds, of kin, of law.
난 간단하게 만들어진 줄 알았는데 이번에 아마 Conqueror 하지 싶습니다, 느낌이. 지금 Warden, Lawbringer, Peacekeeper 했잖아요?
Now we would knock down their gate and return their world to its rightful order.
Conqueror 하나 남았네? 아, 나 Peacekeeper 그만하고 싶어 이제. 아, Warden으로 합니다 이번에. 아하, 이게 낫지 Peacekeeper보단.
I had questions. Master, why this fortress? It looks like it's just a storehouse.
It is. And that's why we're here. These barbarians, they seem like they're good people. They embrace each other like they were all kin. But that is all a lie. When night falls, they stab each other with their knives. If there are wolves among them, should we not set them free?
Now I had new questions. Ones that were much harder to answer.
사실 저는 이 중세시대 배경 이런 게임을 안 해봤거든요, 많이. 해본 게 뭐가 있지? 다크소울은 중세시대라기보단 판타지한 배경이고 아무것도 없던 것 같은데?
Keep the ram moving! Being a skeptic was a death sentence. But doubt is a part of integrity.
공성퇴 내구도, 공성퇴가 공성퇴를 공격하는 적을 처치하래. 아, 너를 처치해야 되는구나, 내가. 아, 나 워든이지 지금?
Don't let it stop!
공성퇴를 지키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There was nothing I could do except protect the ram.
그죠? 어쌔신 크리드, 아, 그것도 약간 중세 배경이고.
And hope.
엘더 스크롤. 근데 엘더 스크롤은 그것도 약간 판타지 배경이잖아요. 중세 게임 느낌이 많이 없었어. 버서커는 방어를 안 하는구나.
이번엔 두 명 온 것 같은데?
Crew needs me.
자, 레이더네요. 들어와. 오, 잠깐만. 아, 야, 두 명이 그렇게 공격하면 어떡해. 싹싹! 오, 잘 막아. 아, 워든 이거 공격이 너무 좋다. 단타 치는 게. 잠깐만, 저거 활 쏘는 애 잡아야겠네요.
We were deep in enemy territory.
얘네, 너네 우리 적군이잖아.
There was no way home but forward.
됐다. 그리고 이런데 보면은 분명히 상호작용하는 게 있을 텐데.
They're attacking the crew!
공성퇴를 지키면서 이거 봐. 이런 거 오브젝트도 먹으면서 공성퇴도 지켜라 라는 유비의 깊은 뜻. 여러분들.